캐드에서 직교 모드인 F 팔 번을 누르는 순간 버벅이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. 끊기는 느낌이 좀 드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 방법을 사용하시면 해결이 되실 겁니다. 뭐 F 팔 번을 눌러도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넘어가시는 분들은 굳이 이 값을 세팅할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가운데 명령어를 적어놨는데 명령어가 상당히 길기 때문에 유튜브 고정 댓글에다가 이 명령어를 적어 놓을게요. 그 값을 컨트롤 C를 이용해서 복사를 하시고 캐드 안에 있는 이 명령창에다가 컨트롤 V를 눌러보세요. 그럼 명령어가 다 입력이 되었죠. 엔터를 누르고 영으로 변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 버벅이시던 분들도 라인을 이용해서 F 팔 번을 누른다면 끊기는 증상이 없어질 것입니다. 이번 명령어는 간단하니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